아나운서가 아닌 캐스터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는 김수현 캐스터 모셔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와, 정말 엔젤님 사랑해요 라면서 이 전광판 <laughs> 휴대폰으로 띄어서까지 저렇게 또 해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행인 건 그 남편 덕택에 <laughs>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셨다.
와. 아이, 아니죠. 우리 다 김수현 캐스터 때문에 오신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면은 자, 김수현 캐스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본격적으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나운서로 시작을 하셨는데 아나운서를 꿈꾸게 된 계기가 무엇일까요?
네. 어, 이게 되게 많이 듣는 사실 질문인데, 어, 저는 사실 딱히 이렇게 계기라고 할 게 없긴 했었어요. 왜냐면 그냥 어렸을 때, 어, 굉장히 어렸을 때 한 여섯, 다섯 살, 여섯 살 때 유치원에서 제가 그 엠씨를 보게 됐는데, 재롱잔치 엠씨를.
유치원에서요?
<laughs> 어, 너무 생생해요.
<laughs> 아, 기억이 나세요? 오, 네네네.
그때가 좀 충격적이어서 좀 생생한데, 같이 있던 오빠가 있었는데 그 오빠가 이제 멘트를 울면서 못 읽는 거예요.
네네.
근데 그, 그 저는 그걸 뺏어서 제가 읽었다는 <laughs> 거예요.
근데 본인은 즐기면서 아, 타고났네.
그래서 약간 그 좋아했나 봐요. 그러니까 좀 나댄다고 <laughs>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하고 누구한테 이렇게 보여주는 걸 너무 좋아하고 이래서 이제 어머님이 그때부터 이제 웅변학원을 다니게 하셨고 글짓기를 넌 아나운서가 되면 되겠다 이래서 아, 난 아나운서가 돼야겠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아나운서를 꿈꾸 그때부터 그냥 꿈을 꿨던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말하는 거 좋아하고, 음, 야, 와, 대한민국 어떤 조기 교육의 아름다운 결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laughs> 네네네. 치맛바람이 거의 입급 되시거든요.
<laughs> 오늘 치맛바람 제대로.
<laughs> 세 겹 정도, <laughs> 세 겹 정도 돼가지고, 예.
<laughs> e스포츠를 선택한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사실 이제 아나운서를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게임 방송 쪽이 이렇게까지 어, 분야가 크지 않았어요. 다들 아시겠지만은 게임 방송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애초에 한 적은 없었고요. 그냥 아나운서가 되고 싶었는데 다른 곳을 막 하는데 그때도 제가 게임은 좋아했어요.
음,
아, 게임을 워낙 좋아했어요.
게임을 원래 좋아하셨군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학원 선생님 만나면 항상 하는 얘기가 너는 맨날 스터디를 오든 아니면 학원을 오든 맨날 이제 게임하다 밤새고 와가지고 <laughs> 눈 띵띵 부어가지고 다크서클 내려온 상태로 와 스터디를 하니까 엄청 혼냈었거든요.
네.
저를. 좀 게임하는 만큼 스터디에 열의와 성의를 다해라 막 이러시면서.
아,
근데 이제 아, 그러다가 차라리 두 개를 같이 못하나? 그때 봤던 게 사실 이제 이슬 씨도 보고 뭐 은정 씨도 보고, 예, 현경 씨도 보고 이러면서 제가 좀 늦게 들어왔잖아요.
아, 그렇게 찾아보셨군요. 음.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좀 알게 됐죠.
어. 이렇게 캐스터로서 변신하게 된 계기가 또 있을까요?
스포티비 게임즈에 어, 프리랜서로 들어갔었는데 좋은 기회로 정규직이 됐어요. 다시 정규직이 되고 팀원들이 또 꾸려지기도 했고, 그래서 뭔가 안정적인 방송을 할 수 있는 안정적인 상황이 만들어졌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어찌 보면 정규직의 또 장점이 저는 안정감을 얻고 회사에서는 같은 비용을 어, 사용을 하면서 더 많은 방송을 굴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맞잖아요.
직원이라는 게 그렇죠.
직원이 그렇잖아요.
네네네.
근데 저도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했어요. 아, 더 많이 해보고 싶은데, 더 많이 해보고 싶은데. 근데 그런 기회가 쉽지 않은데, 그때 이제 정규직으로 들어가면서 굉장히 다양한 방송의 캐스터로 투입이 됐어요. 근데 모르세요, 잘.
오.
왜냐면 굉장히 작은 방송들이 많았거든요. 거의 매일, 거의 매일 일주일에 세네 번씩 캐스터를 쳤던 것 같아요.
<gasps> 네네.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경험치를 좀 쌓게 됐었어요.
와, 소중한 경험이었네요.
어, 맞아요.
네. 자, 그러면은 캐스터로서 롤모델로 삼고 있는 분이 계실까요?
예. 저는 이제 아무래도 하, 아무래도 이제 어, 여성 캐스터로서 굉장히 또 오랫동안 일을 하고 계시는 정소림 캐스터님, 그리고 이제 스타일적으로 본다면 굉장히 예전에 캐스터를 한창 하셨던 이제 이현주 캐스터님이라고 계셨어요.
아, 네네네네.
이현주 캐스터님은 옛날 스타도 하시고 뭐 이렇게 하셨었는데
이현주 캐스터님이 좀 저음의 어떤 묵직한 느낌이 있었던 분이죠?
정말 그, 네, 카리스마가, 네, 옆에 정인호 해설님과 온상민 해설님이 계신데 진짜 누나 같았어요.
아, 맞아요. 네.
그런 카리스마를 갖는 게 너무 멋져서 아무래도 이제 여성 캐스터분들은 그, 그 두 분을 계속해서 좀 보면서 옛날 거 보면서 따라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럼 여성 캐스터님도 계시지만 그래도 성승헌 캐스터님한테 한마디 정도는 해야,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진짜 근데 성수원 캐스터님은 제가 매번 얘기하기 때문에 저를 지겨워하실 거예요 이제.
<laughs> 아, 그래도 하다가 안 하면 좀 서운해하실 것 같은데.
아 그치. 성수원 캐스터님은 그냥 제가 그냥 처, 처음 중계를 하는 걸 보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냥 성수원 캐스터님 멘트예요 다.
아, 많이 배웠으니까.
지금도 아, 들은 게 그거밖에 없어.
네네.
정말 하루 종일 듣고 모든 중계 멘트를 dictation 한 적도 있고 다 받아 쓴 적도 있고 그냥 중, 중계의 저의 기준점이었죠. 아 저렇게 해야지, 저렇게 하고 싶다.
네. 음.
그래서 성성 캐스터님은 뭐, 예, 뭐 진짜 말할 것도 없이 저의 완전 롤모델이라고 하기도 진짜 아빠, 오빠.
아, 어찌됐든 성승헌 캐스터님이 이걸 보신다면 뿌듯해하실 겁니다.
네. 아, 네.
네.
바쁘셔서 안 보실걸요.
안 볼 것 같지만 <laughs> 클립 따서라도 보내주세요.
<laughs> 보내줘야 돼. 보내드려야겠다.
네. 다음 질문을 요걸 한번 읽어주실까요?
아, 어, 안경 누나 그리고 킹존 드래곤엑스 팀콜을 통해서 확실한 자리매김을 하셨는데 e스포츠에서는 볼 수 없었던 캐릭터였어요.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건가요? 어, 쉽지 않은 결정. 제가 내린 게 아니었죠.
어, 네.
저는 팀콜을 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이건 아마 진짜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시키면 해야죠.
저는 그쵸.
시키면 해야 되고, 그리고 당시에도 제가 이제 캐스터, 게임 캐스터 쪽을 굉장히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서 피디님도 그렇고, 그리고 특히나 성성 캐스터 님께서 아시잖아요.
음.
원래 격투기도 막 이렇게 하시죠.
네.
중계를 하시잖아요. 근데 뭔가 거기에서 이제 여자 그 장내 아나운서분이 계셨어요. 해외 분인데 그분이 하는 게 되게 부러우셨대요.
음.
어, 왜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하는 여자가 없지?
네네.
그게 왜 하필 저였을까요?
<laughs>
<laughs> 그래서 너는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피디님이랑 작당을 하신 거죠.
할 수 있다.
하자, 해보자 이렇게 하셨었는데 아직까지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저를 못 놓은 상황.
오.
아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엘씨케이 하면 다 누군가의, 그러니까 모든 우리의 누나, 우리의 여신님 막 다 이렇게 하는데 어 나만 왜 나만 이런 걸 해야 하는가?
그쵸. 보통 예쁜 역할.
예쁜 거 하고 싶다.
네.
누구는 스타 플레이어들이랑 열애설이 나는데 나는 왜 선수들이 나를 따라하는가? <laughs>
김수현 캐스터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데 어쨌든 큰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때 더 열심히 했을 것 같아요. 더 어, 조금 더 뻔뻔하게 했을 것 같은데 그때는 그래도 조금 이거 하면서 이쁠 순 없을까? <laughs> 약간 이 생각이 조금 남아있어서 좀 소극적으로 좀 했던 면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laughs> 네. 김수현 캐스터가 낳은 명단어가 있습니다. 레게노! <laughs> 레게노 창시자신데 이게 진짜 밈을 창조한다는 게 대단한 건데 어떠세요?
네네.
이렇게 레게노 이렇게 유행하는 거 딱 봤을 때?
그냥 이제 전 제 거 아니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고요. 아니, 어, 그 이게 왜 떴을까? 이게 왜 유행이 됐을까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제가 만들어서 퍼뜨린 게 아니잖아요.
네. 일단 만들긴 하셨잖아요.
그, 그러니까 제가 말실수를 했던 거였고 사실 그때 굉장히 수치스러웠어요.
네.
진짜 얼굴이 새빨개질 정도로 수치스러웠고 진짜 잊고 싶은 기억이었는데 그게 갑자기 밈이 되면서 어, 여기저기서 레게노 레게노 하시니까 아 이게 뭐 유행인가 보다.
네. <laughs> 아, 자꾸 생각나. 네네.
근데 저는 그럴수록 이제 남편이 그렇게 유명해? 막 이렇게 <laughs> 뭐야 당신 <laughs> 어, 그 뭐야 이 정도야?
<laughs> 아, 이 정도야? 어.
뭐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됐어? 근데 서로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각각 본인들이 갖고 있는 그 유행어에 대해서 전혀 저희는 이제 별로 신경을 안 쓰게 되는 게 어차피 퍼트린 건 여러분이고, 네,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영향력이 대단하다라고 <laughs> 생각해요.
네.
저희, 저희가 만들었다고 생각 안 하고 와 진짜 팬분들이 <laughs> 대단하시다.
음. 팬, 팬분들이, 네.
네.
근데 지금 또 시청 중이시라고 하네요, 우왁굳님이.
그러니까 일어날 시간이 아닌데?
네, 아니 지금 내조가 대단하신데 저 방송 보고 계시니까 영상 편지 한번 가시죠.
오, 네. 와.
<laughs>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하겠습니까?
<laughs> 뭘 자꾸 저음을 하래?
저음으로 사랑해요까지 <laughs> 부탁드립니다.
자꾸 왜 저음을 하래? 아, 네네. 어, 예, 그 잘 챙겨 드시고요. 식사를 꼭 그 거스르시면 안, 거슬러? 그 거르시면 안 됩니다. 그 비타민 드시고 그 이따 밤에 뵙겠습니다.
한마디 더 있잖아요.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아, 지겨워요.
아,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너무 맨날 해가지고. 음, 음, 음.
네.
알지?
아, 알겠습니다.
부끄러워. 네네네네.
부끄러워하시는데 요 모습마저 사랑스럽네요.
팔불출이야, 팔불출.
아, 사랑스러워요.
예. <laughs>
<laughs> 질문에서도 나왔듯이 e스포츠 쪽에 꿈을 꾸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시간, 김수현 캐스터의 원포인트 코칭 시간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자, 그럼 첫 번째 시청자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환희님 나와주세요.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이천십구 제이 회 자나, 자나떼 우승팀 유찰투스 이제 서포터 권이슬 선수 모시고 이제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옛날 이야기지만 혹시 승리 소감 지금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
아, 네. 제가 좀 짓궂게 좀 단답으로 말하겠습니다. 저는 어, 너무 좋네요.
<laughs> 아, 네. 되게 어떻게 어떤 점이 예전에 기억나는 혹시 장 순간들이 있으실까요?
아, 아무래도 그 이 세트 경기에서 백도를 하면서 역전을 했던 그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고요.
아, 네.
네, 네, 맞아요.
경기가 뒤집어지는 그런 상황. 네. 오늘 이제 예전 우승 예전이지만 이제 우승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제 권이슬 선수의 다시 한번 자나떼 출전을 응원하면서 오늘 인터뷰 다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인터뷰 오프닝과 클로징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대화는 너무 잘하시는데 위아래 이제 정리하는 멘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라는 단어를 계속 쓰시고 아 그래서 아 그 아 음 음 아 이렇게 하시는 게 있잖아요.
아, 아,
그런 부분들만 좀 정리가 된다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네네.
그냥 이 멘트만 연습하셔도 될 것 같아요. 긴장감이 느껴지는 약간 몸 움직임이라든지, 그렇죠.
아, 네.
이렇게 이천십구 이렇게 내가 호흡을 할 때마다 몸을 움직이는 습관들 이런 것만 인터뷰는 전혀 뭐 걱정할 거 없고 그냥 좀 더 자신 있게 소리를 내뿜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저.
배에다 힘을 꽉 주고 이천십구 제이 회 자나떼 우승팀 유찰토스 서포터 권이슬 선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환영해주는.
와, 네.
와.
와, 역시 와, 이게 다르시네요.
<laughs> 어머, 직업이야 직업.
네. <laughs> 네, 프로, 프로.
<laughs> 어, 그러니까 그렇게 조금 더 자신 있게 뱉어주면 호흡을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그렇게 하지 말고 한 번에 소리를 낸다.
네.
요것만 연습하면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엘씨케이 최초 스프링 전승 우승과 브이텐 신화를 기록했던 티원. 엠에스아이 역시 상당한 기세로 다른 팀들을 찍어 누르며 그룹 스테이지 전승을 달성했는데요. 무시무시한 티원의 상승세, 이 티원의, 티원을 꺾을 팀은 과연 누구일까요? 그럼 마지막 경기 승리의 주역 사이공 버팔로와의 경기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쳐주신 제우스 선수님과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이제 요 오프닝 부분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아나운서 시험 보러 가면 요걸 합니다. 요, 요, 요 오프닝 부분을 해요. 그래서 요 부분을 조금 더, 어, 딱 그 면접관들이라든지 그 오디션을 보러 갔을 때 앞에 피디님들 뭐 아니면 아나운서 선배님들 앉아 계실 때 눈길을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되게 필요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카메라를 보면서 한번 해본다라고 생각하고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오늘 경기 승리를 거머쥐고 이제 결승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티원의 케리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케리아 선수 얼마 전 시즌 엠브이피로 뽑히셨잖아요. 또 그리고 요즘엔 서포터 중에서도 정말 최상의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인데 어, 케리아 선수를 향한 기대와 인기 요즘 실감하고 계신가요?
준비하고 계시죠?
네, 얼마 안 되긴 했는데 네, 배우고 있습니다.
아, 그쵸, 그쵸. 이게 전문가의 손길에 한번 닿았던 흔적이 있어가지고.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어, 굉장히 잘하고 계신데 일단은 일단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오프닝에는 문제가 없어요.
<laughs>
실제 인터뷰 할 때가 가장 음, 좀 그 다른 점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일단 로- 롤을 많이 하시나요?
어, 보기는 많이 봐요. 정, 못하긴 정말 못하고.
아, 보기는 많이 보세요. 아, 그래요, 그래요.
<laughs> 네.
음.
괜찮아요, 뭐 많이 <laughs> 나가 나갈 만한.
뭐요? 왜 날 봐요? <laughs>
아니 나 다 광물이잖아요.
아, 네네네.
<laughs> 그래서 한 번만 보, 예, 인터뷰하실 때 조금 더 어, 이게 여자 아나운서들 이 오디션을 볼 때 인터뷰할 때 가장 좀 중시하는 게요, 표정과 그 선수를 어떤 식으로 좀 바라보느냐에 대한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가능성은 도전으로부터 이공이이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스테이지 투 시작을 알리는 개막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반예림이고요. 첫 경기는 디알엑스와 담원기아가 감당하게 됐습니다. 이번 스테이지 투에서는 어떤 새로운 접전이 일어날지 궁금하시죠? 지금 만나보시죠. 지금은 이제 행사나 유튜브 엠씨 일도 하고 있습니다.
일을 하고 계세요?
음, 역시, 네.
일을 하고 계시네. 그러니까 어쩐지 이게
음.
조금
티가 나요. 이게 어쩔 수 없이 너무 자연스러웠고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는 방송 사고가 아닌 것처럼 넘어가면 되는 거라서 그냥 이렇게 웃으면서 넘어갈 때도 우리도 있어요. 예, 그걸 어떻게 받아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지금 잘하고 계신 것 같고 웃음이 되게 강점인 것 같아요.
네.
어, 좀 뭐랄까 되게 생기가 넘치는 이미지가 강점이다 보니까 어, 헤어스타일도 좀 성숙하고 옷도 성숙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좀 음, 귀엽게?
맞아요.
아,
예, 예, 그, 어리, 어리시지 않아요? 그렇죠? 이십 대.
어, 아, 스물여섯.
어, 여섯이면 어리지.
어리죠. 네.
음. 그 <laughs> 많이 어리시네. 그래서 좀 생그럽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미지를 무조건.
아, 아,
네네, 무조건 좀 생그럽게 가시고 생기 있게 가시고 포니테일이라든지 이런 부분 이렇게 시험 보러 가실 때 또 조금 더 귀엽게 그리고 생, 생, 색깔이 좀 있는 옷으로 지금 무채색에 굉장히 성숙한 이미지인데 이게 얼굴의 이미지랑은 좀 달라요.
네. 아, 아, 네.
목소리가 되게 어, 귀엽고 맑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확실히 좀 살리셔서 가는 게 더 어울리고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예요.
아이고, 네, 굉장히 짧아요.
너무 아쉽지만 어떠셨는지요?
네. 네, 저도 너무 좋았고, 아, 시간이 좀 더 길었다면 좋았을 텐데, 어, 짧지만 그래도 직접 이렇게 만나뵐 수 있는 기회가 어, 너무 몇 년 동안 근래 없었는데, 네, 더 가까운 거리에서, 너무 가깝잖아요, 여기.
맞아요.
또 이런 가까운 거리에서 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
자, 명예의 전당 e-토크쇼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요. 그리고 이어서 김수현 캐스터의 또 팬사인회가 있을 예정이니까요. 준비해주시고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e-토크쇼의 권이슬
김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